이명 멈추는 혈자리 세 곳 지금 눌러보세요. 삐소리 들리시나요? 아무도 없는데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이명일 수 있습니다. 이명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수면장애, 집중력 저하까지 유발하는데요. 오늘은 이명 완화에 도움되는 혈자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이첨혈. 귀의 가장 끝, 뾰족한 귀끝을 눌러보세요. 스트레스 해소와 귀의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 이명 증상 완화에 도움됩니다. 손가락이나 면봉으로 하루 몇 번씩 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, 풍지혈. 목 뒤 머리카락 시작되는 움푹 들어간 지점, 두통, 어지럼증, 이명에 좋은 대표 혈자리예요. 양손 엄지로 눌러서 천천히 지압해보세요. 딱 삼십 초만 눌러도 귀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세 번째, 예풍혈. 귓불 바로 뒤에 움푹 들어간 자리예요. 귀 주변 혈류순환을 돕고 귀 열기를 내려줍니다. 이곳을 하루 두세 번 십 초씩 눌러주세요. 이명은 귀 자체보다는 혈액순환, 스트레스, 신장기능 저하 등 몸 전체 문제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혈자리 지압으로 꾸준히 관리해보세요. 놓치기 전에 좋아요와 저장 꼭 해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.